안녕하세요. 노마에TV의 노마입니다. 저는 오늘 중구 공평동이고요. 여기는 노보텔 바로 옆입니다. 아시다시피 동화목공이나 이 바다와는 집 줄이 서가 있고요. 요즘 새로 생긴 집인데 굉장히 또 좋은 감성으로 맛볼 수 있는 집이에요. 이 집에서 맛있는 안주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럼 같이 올라가 보겠습니다. 요런 감성입니다. 인테리어 깔끔하고요. 네, 메뉴판입니다. 이 집의 메인인 켄터키 롱다리 2만원. 이게 또 핫하고요. 사이드 메뉴는 뭐 떡볶이, 치킨 마요, 감자튀김, 짜파게티 5,000원. 네, 소주 맥주는 4,500원이고요. 그 종류도 많죠. 하이볼도 있고요. 음료수도 있습니다. 칠면조 다리입니다. 와, 대박. 비주얼 죽입니다. 크기 보이시죠? 대박 사건. 해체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Check.
자, 소스는 매운 소스, 일반 머스타드 소스 주시고요. 자, 칠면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머스타드 소스에 찍어서. 훈제 맛이 싹 나고요. 이번에는 매운 소스입니다. 스멜 너무 좋고요. 매운 양념 소스는 약간 치킨 양념 소스와 비슷하네요. 샐러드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조금 젊은 감성이긴 하지만 노마에도 이런 거 좋아합니다. 좀 젊어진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저희 테이블 빼고 다 커플인 거 실화입니까? 부럽습니다. 부러우면 지는 건데.